있는 그냥 놀러 갔는데 저한테 이제 촛불을 그 언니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나래야, 네 초에 꽃이 폈어.
안녕하세요. 백운산 신전의 장군보살입니다. 오늘은 돼지띠에 대해서 말씀해 드릴게요. 돼지띠 같은 경우에 왜 빨리 안 해주셨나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돼지띠들 같은 경우에 전체적으로 대운이 들어왔습니다. 대운이 들어왔고요. 올해 운이 좀 힘드셨던 분들 많이 계시는데 내년에는 이 힘들었던 것들이 다 이렇게 좋은 일로 좀 잘 전환이 될 것 같아요. 운 자체도 대운이 들어왔고 12년에 한 번씩 들어온다는 이 살들도 태양살이라는 게 들어왔어요. 태양살이라는 건 따뜻한 햇빛이 들어오는 살이라고 생각하시면은 좋다는 의미를 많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돼지띠 분들 올해는 기쁜 일이 한 10개 평년에 들어왔다면 이상하게 올해는 3, 4개밖에 안 들어와서 기쁜 일이 많이 없다고 생각하신 분도 계실 거예요. 올해 들어온 살이 태세상공부라고 그런 살이 들어왔거든요. 하지만 내년에는 돼지띠 모든 나이 전 세대가 다 대운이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내년에 하시고 싶은 게 있으면 웬만하면 시작하셔도 괜찮아요. 그렇지만 항상 무슨 일을 시작할 때는 신중하게 한 번 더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본인들의 사주라든가 이런 거에 좀 맞춰서 가는 게 좋겠죠. 전반적인 운으로는 토정비결 운으로 보면 뭐든지 대운이에요. 그러니까 이럴 때에는 본인이 일을 창업을 하거나 시작을 하거나 이직을 하거나 뭔가 새로운 전환점을 가져도 좋다는 의미죠. 이럴 경우엔 연애운도 좋죠. 모든 일들이 다 상승 기운을 타고 있기 때문에 이런 해에는 모든 것이 다 왕성하게 좋다라는 의미입니다. 돼지띠 여러분 중에서도 올해 37세하고 73세 돼지띠가 엄청 악운이었어요. 굉장히 힘드셨을 거예요. 그렇지만 올 구정 전까지 이 힘든 거를 잘 참으시고 급하게 서두르거나 뭔가를 아직도 이직하거나 창업하려는 마음을 조금만 내려놓고 구정 지나면 새로 시작하려는 마음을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또 막 사람들이 한번 마음에 시작하려는 마음이 들면은 이거를 참지 못하고 급하게 성급하게 일을 시작하다 보면은 이 성급한 행동들은 결국은 경솔함이 낳기 때문에 경솔하다 보면 모든 일이 실패될 확률이 높아요. 사람들이 살면서 사주라는 것은 평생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태어나는 복이에요. 신께서 주시는 복이라면은 사주는 안 바뀌어요. 바뀌지 않아요. 그렇지만 사람들이 뭘 선택하고 사느냐에 따라서 팔자가 바뀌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나는 어려서부터 선택 안 했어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겠지만 사실은 우리는 태어나기 전서부터 내 부모님도 선택했고 그리고 내가 또 뱃속에서부터 자라면서부터 내가 뭔가를 선택해 왔어요. 끊임없이. 지금도 24시간 동안 사람들은 수없이 많은 선택을 하고 삽니다. 근데 이 미세한 선택의 요 한 끗이 내 팔자를 바꾸게 한다는 사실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 팔자를 바꾸려면은 내가 알고 있는 사주들을 잘 아셔야 돼. 그래서 내 사주에 내 성격의 장점과 단점 이런 것들을 사주를 잘 보시고 잘 기억해 두셨다가 내 성격이 성급하거나 이런 단점들이 있다면은 이런 것들은 좀 한 번 더 신중을 기하셔야 됩니다. 그러셔가지고 운이 좋은 해는 왕성하게 일을 하시고 운이 나쁜 해에는 좀 더 신중하게 하고 싶은 것들을 하지 마시고 하던 일들을 다 유지하거나 발전하는 다지는 해로 잡는 겁니다. 그런데 돼지띠들은 내년에 새로운 걸 왕성히 시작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들어오는 12해 중에서 들어오는 살이 태양살이라고 합니다. 강한 햇빛이 들어온다는 거니까 밤이 어두운 밤이 지나가고 아침에 태양이 밝게 빛난다는 것은 무엇인가 새롭게 왕성히 시작해도 좋다라는 그런 기운이 가득한 거거든요. 그런 이면에 미세하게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숨어 있습니다. 이 태양살 안에는요, 이 태양살이 하는 일은 살들은 결과적으로는 조금씩은 사람들이 힘들게 하는데 이 태양살에서 조심해야 될 거는 잘못 몸 관리를 해가지고 몸에 찬바람이 들면 아플 수가 있다는 거죠. 이런 살이 들어왔을 경우에는 항상 본인을 위해서 보약이라든가 지어 먹다든가 아니면 보조식품이라도 먹어서 내 건강관리를 한번 체크해서 내 건강관리를 잘 하시는 게 좋고요. 두 번째로는 일이 잘 풀리잖아요. 아침에 해가 밝아서 그러니까 열심히 일을 하고 싶을 때 성급하게 경솔하게 일을 막 시작하거나 아니면 지난해에 안 됐던 일들이 올해 잘 풀려나갈 수가 있어요. 그럼 사람들이 일이 잘 되면 어떻게 하죠? 자만하게 되거든요. 자만하시지 마시고 이런 해에 또 자만하다 보면 직장을 잃거나 직업을 잃어버릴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잘 될 때일수록 사람이 겸손해져야 돼요. 그래가지고 겸손해지다 보면은 일이 더 잘 풀립니다. 근데 자만하고 막 그랬다가는 오히려 일이 더 잘 안 풀리고 만약에 결혼하신 분들 같은 경우 막 방심하면 가정에 파탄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운이고 좋은 살임에도 불구하고 그 이면에는 이런 나쁜 살들이 껴있기 때문에 나쁜 기운들이 있기 때문에 웬만하시면 자만을 금지하시고 겸손하고 매사에 방심은 실패하니까 방심하지 마시고 한 번 더 돌다리도 두들겨서 건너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돈이 있으시면은 올해 같은 해 이런 해 돈이 있다고 돈이 막 들어올 수도 있어요. 돈이 막 들어오면은 이럴 때 돈을 막 써버리면 자칫하면 돈이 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사주에 사람들이 투기라든가 아니면 투기 조심하거나 일확천금을 꿈꾸면 안 되는 이런 사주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시는데, 그럴 경우에 만약에 이런 것들 남의 겜에 빠지고 성급하게 해서 돈을 이런 식으로 잘못 투자하거나 투기성으로 돈을 날리게 되면은 돈은 한번 나가면 다시 돌아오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돼지띠이신 분들은 내년에 이 태양살을 조심하시고요. 올해 37세, 73세 분은 올 구정 전까지 건강 특히 조심하시고 운이 악운이니까 마무리 좀 하던 일만 유지하고 내 건강관리를 잘 다지기를 잘 하시고 내년에 좋은 해에 하시고 싶은 일들 왕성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른 띠들은 올해는 다 거의 다 보통이었던 해이기 때문에 아주 나쁘지도 좋지도 않았어요. 내년에 좋은 운이 많이 들어오고 이렇게 대운이 들어왔으니까 돼지띠 여러분들 내년에 하고 싶었던 걸 하나하나 잘 챙겨서 원하는 일들 다 이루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용덕운이 뭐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용덕운이라는 것은 신께서 12년에 한 번씩 삼재를 만들고 12년을 12회로 쪼개서 해마다 살이 하나씩 들어오는데요. 보통은 11번 정도는, 10번은 아주 나쁜 살이들이 좀 나쁜 살의 강도가 조금씩 틀리게 들어온다면은 11번째는 또 아무 운도 안 들어오는 것도 있어요. 그리고 그럴 땐 운이 나쁩니다. 그리고 굉장히 나쁜 살이 들어오고 나면 그 다음에는 이렇게 용덕운이라고 해서 덕을 많이 들어오게 하는 아주 좋은 운이 들어오는 해를 얘기하는 건데요. 이거는 그 해에 용덕운이 들어오면은 만사가 형통이 되기 때문에 또 거기다가 운 자체도 대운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하시고 싶은 일을 왕성하게 하셔도 되는데, 전해에 운이 아주 나빴을 경우에는 그거를 회복하는 단계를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전해가 아주 나빴는데 또 나쁜 걸 막 밀어붙이기를 하게 된다면은 뭔가 힘들지만, 전에 나빴는데 그 다음에 용덕운이 들면 뭔가 뜻하지 않은 좋은 일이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한 예로 어떤 손님 같은 경우에는 새파살이 들을 때 죽을 정도 너무 아픈 거예요. 굉장히 많이 아팠는데 용덕운이 들어오네 생각지도 않게 좋은 돈들이 많이, 꽁돈들이 많이 들어와서 그에 그냥 편하게 한 해를 잘 보내기도 했습니다. 간단하게 얘기하면 용덕운은 만사 형통운에 좋은 운, 대운이 들어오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